안녕하십니까. ITQ 한글 2016을 강의할 안쌤입니다.
제1회 실전 모의고사 기능평가 1 차트를 시작하겠습니다. 문제 2번 차트를 작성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표 뒤에 커서를 위치를 시킨 후 엔터를 두 번 눌러 강제 개행한 후 차트의 첫 번째 줄 첫 번째 칸부터 네 번째 줄 다섯 번째 칸까지 드래그하여 셀 블록을 지정합니다. 그런 다음 표 탭에서 차트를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 차트가 이렇게 삽입이 됩니다. 차트가 삽입이 되게 되면 크기 조절점을 드래그하여 차트의 크기를 조절을 합니다. 차트의 크기가 조절하면 차트 정황 탭에서 추가 항목에 글자처럼 취급을 선택을 합니다. 그러면 차트가 표 아래로 이동을 하게 되는데 바로 붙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한 칸 정도 더 아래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차트를 드래그하여 이렇게 아래로 내려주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 차트를 선택하면 이 크기 조절점이 이렇게 선택이 되는데, 차트를 선택한 상태에서 다시 더블 클릭하게 되면 차트가 크기 조절점 안으로 이렇게 들어와지게 됩니다. 이 차이가 뭐냐면 차트를 선택한 상태에서 오른쪽 마우스 버튼을 눌렀을 때 나타나는 항목과 차트를 두 번 더블 클릭해서 나타나는 항목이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트 편집 화면 상태가 됐었을 때 오른쪽 마우스 버튼을 눌러 차트 마법사를 선택을 합니다. 차트 마법사 대화상자 3단계 중 1단계 대화상자가 나타나게 되면 차트 모양은 세로 묶은 세로 막대형 차트를 우리는 이용을 할 겁니다. 그 다음에 다음 그러고 10대, 20대, 30대 뭐 1일차 오전, 오후, 2일차 오전, 오후, 현재는 열 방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음 단추를 클릭을 합니다. 차트 2단 마지막 단계에 대화 상자가 나타나게 되면 차트 제목을 입력을 합니다. 차트 제목은 가상현실 엑스포 연령별 참관객 현황이라고 입력을 하고, Y 값축에는 가로 열고 단위 명을 입력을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오른쪽 왼쪽에 나타나게 됩니다. 그 다음에 확인 단추를 클릭을 하게 되면 차트가 이렇게 작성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차트가 이제 다 만들어졌으니까 차트에 이제 차트를 하나하나 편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 제목을 두 번 더블 클릭합니다. 그러면 제목 모양 대화 상자가 나타나는데 배경 탭에서 차트의 종류는 한 줄로, 그 다음에 그림자를 선택하고 위치는 2포인트 위치를 지정을 합니다. 그 다음에 글자 탭을 선택을 하고 글자 탭에 글꼴은 굴림, 글꼴은 굴림, 글자 크기는 12, 그 다음에 속성은 진하게를 선택을 하고 설정 단추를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 차트 제목이 이렇게 변경이 됩니다. 범례를 두 번 더블 클릭합니다. 그러면 범례 모양 대화 상자가 나타나는데 선 종류를 한 줄로를 선택을 하고 설정, 그리고 글자 탭을 선택을 한 후 글꼴은 굴림, 글꼴은 굴림, 글자 크기는 10, 보통 모양, 속성은 보통 모양입니다. 보통 모양, 그 다음에 설정 단추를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 오른쪽 범례가 변경이 됩니다. 같은 방법으로 Y축값 축값 제목을 두 번 더블 클릭한 후 글꼴은 굴림, 글자 크기는 10, 여기서 그 현재 방향 글씨가 아래로 내려간 것처럼 보이죠? 글자 방향을 가로로를 선택을 해줍니다. 그 다음에 설정 단추를 클릭을 하면 글자가 가로로 이렇게 나타나는 것처럼 보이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항목 축 이름표를 두 번 더블 클릭한 후 글자는 굴림, 글자 크기 시 보통 모양 설정, 그 다음에 다시 또 축 이름표를 더블 클릭하여 글꼴은 굴림, 글자 크기는 10, 모양은 보통 모양을 설정을 해서 교재에 있는 것처럼 이렇게 차트의 속성을 지정을 해주면 됩니다.